어, 나 나왔어 이제. 음. 아, 그러게. 너 주말 어떻게 보내는지도 모르겠다. 무척 바쁘게 보낸 것 같은데. 어, 어떤데? 오토바이 에이에스엠알. 그, 다른 오토바이보다 좀 소리 큰 것 같기도 하고. 아, 뭐 배달해주는 건 고마운데. 아마 저렇게 해가지고 막 너무 시끄러우니까 그게 좀 문제긴 하지. 밖에? 그런가? 바람 많이 부는 것 같기도 하고. 나 이러고 가다가 <laughs> 저기요. 저 아직 아무 말도 안 했는데. 바람에 뭐 날아가면 어쩌나. 알았어, 됐어. 안 해, 이런 농담. 싫어. 이미 안 받아줘 놓고 뭘. 나쁜 건? 아픈 건 어때? 좀 괜찮아? 괜찮은 게 아닌 것 같은데. 나 말하면서도 계속 기침하고 밤 되니까 기침 더 심해진 것 같아. 오늘 일 안 가고 쉰 거 아니야? 그니까 내가 말했지. 병원을 가라고. 하, 나 말은 진짜 안 들어. 언제 들을래? 나 아프면 그거 갖다 뭐라고 하면서 병원 가라, 주사 맞아라, 수액 맞아라. 싫다고 그렇게 버팅겨도 뭐라 하고 결국엔 끝내 맞추고 말면서. 넌 아프면 안 가냐? 잔소리 좀 더 해줘? 어? <laughs> 됐어. 알아서 하겠지.
뭐 낫지 마라. 이따가 너한테 가서 뽀뽀 엄청 하고 네 감기 내가 가져갈 거니까 알아서 하세요. 상관없습니까? 뭐 내가 아프면 빨리 안 나은 너 잘못이 되겠지. 어, 그러지 않을까? 아, 근데 오늘 날씨는 좋은데 왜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부는 것 같지? 아까 밖에 있을 때도 바람 별로 안 불었던 것 같은데. 차여서 그런가? 진짜 나 차였어? 안 되는데. 아, 진짜 이 여자랑은 결혼해야 되는데. 아, 나 차이면 안 돼. <laughs> 다시 생각해봐. 우리 딱히 문제 없었잖아. 잘하고. 나 노력도 많이 하는데. 근데 그런 사람이 나를 차? 안 돼. 허락 못합니다. 헤어지기가 싫은 거냐고, 차이는 게 싫은 거냐고? 둘 다 싫지. 근데 딱히 뭐 차인다고 자존심 상할 건 없는데 헤어지기가 싫어. 아우, 싫어. 결혼할 거라고. 준비하는데 일 년, 너 놀다 오라고 시간 준대 이 년. 뭐 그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? 그러니까 삼 년이네. 하자, 삼 년 뒤에. 너 놀 거 다 놀고 그 다음에 아버님 어머님 뵈러 갈게. 딱히? 문신이야 뭐 가리면 되고. 아마 그렇게 막 튀어나온 곳에 엄청 한 것도 아니고 벗겨보지 않으면 모르는데. 또 내가 술은 좀 잘 먹어.
아, 맞다. 너는 나보다 주량이 약해서 내가 술을 얼마나 먹는지 모르겠구나. 저번에 아버님하고는 그렇게 먹어봤는데 죽는 줄 알았어. 아, 지금도 그때 생각하면 토할 것 같아. 낮부터 시작해서 먹다 쉬고 또 밤에 또 먹고. 아, 그래도 뭐 좋아하시지 않을까? 한 번도 안 뵌 것도 아니고 그래도 같이 식사도 하고 술도 마시고 몇 번 뵀는데 뭐 만나는 것 같다 뭐라 안 하시는 거 보면은 그래도 싫진 않으시니까 이러시는 거 아닐까? 나 그렇게 믿고 있었는데 아니야? 아, 안 되는데. 나 진짜 얼마나 열심히 하는데, 어? 그것도 열심히 해. 그것조차 열심히 해. 난 솔직히 내 인생의 목표가 크게 없던 것 같아. 그냥 너 만나고 그러면서 하나씩 정립이 됐던 거지. 애기는 모르겠다. 결혼을 해도 딱히 애기를 낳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. 그건 뭐 전적으로 너의 의견 따라도 되고. 나는 내 목표는 결혼이야. 너랑 그냥 헤어질 걱정 없이 행복하게 그렇게 사는 거. 그게 내 목표인데. 거기다 대고 그 다음 계획이 뭐냐고 물어보면은 없다고 해야지. 그 다음 계획? 그거를 잘 유지하는 거. 맛있는 거 못 사줘서 능력 없는 남편 돼서 너한테 차이긴 싫으니까. 나는 결혼하고 나서도 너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그렇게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으니까. 그 마인드 자체가 좀 다르긴 해. 투잡을 하든 쓰리잡을 하든 상관없어. 난 하루에 뭐 몇 시간을 자도 상관이 없고.
몇 시간 안 자고 내가 더 잘나질 수 있다. 그걸로 너가 더 행복해지고 우리가 더 단단해질 수 있다. 안 잘게. 안 자도 돼. 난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때가 제일 행복하거든. 그리고 그 하고 싶은 거 하려고 수단과 방법은 절대 안 가리고. 너 꼬실 때 생각해봐. 막말로 내가 너 처음 꼬실 때 너 나한테 수도 없이 그랬다. 그렇게 얘기하는 애들 많았다고. 나 진짜 그 말 세상 제일 듣기 싫었거든. 근데 뭐 지금은 어떤데? 나한테 시간이 주어지면 너한테 그런 사탕발림 했던 얘기 한 애들 있잖아. 아무것도 아니야. <laughs> 내가 제일 잘날 수 있어. 내가 제일 너 행복하게 해줄 수 있고. 어떻게 한국말 표현하는 거 한정적인데 걷다 대고 뭘 더 얘기해. 사랑한다보다 더 사랑을 표현하는 얘기가 있을까? 너밖에 없어. 너 너무 예뻐. 뭐 이런 말보다 너를 더 치켜 세워주는 말이 있을까? 그래봤자 부사차인데. 결국엔 행동이야, 말 다음에는. 근데 그 행동을 보여줄 시간이 얼마나 있냐가 문제인데 이 정도 되면은 난 어느 정도 너에게 신빙성을 줬다고 생각을 해. 옛날에 한번 호되게 당한 적도 있었거든. 그때? 이거 말해봤자 좋을 거 없을 것 같은데. 아, 뭐라고 얘기했냐면 너가 행복하지 않은데 남을 행복하게 해주겠다고 약속 같은 거 하지 마. 뭐 그런 얘기도 들어본 적이 있는 것 같아. 그래서 내가 먼저 행복해지려고 노력했어. 많이 행복해지기도 했고. 근데 웃기다. 혼자서는 절대 그 행복이 완성이 안 돼. 아니, 백 퍼센트가 있다고 하면은 한 십 퍼센트에서 한 삼십 퍼센트, 정말 많아야 삼십 퍼센트. 근데 그 외적인 백 퍼센트를 채우는 방법이 친구도 있고 주변 사람도 있겠지만 난 사랑하는 여자가 되게 큰 것 같아. 그래서 너를 만나고 정말 지킬 수 있는 행복을 약속을 했고. 그치? 그리고 지금까지 잘 지켜오고 있고. 그 다음에 생각 드는 건 건강.
겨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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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행복을 만들어 놨는데 건강이 안 좋아지면 아, 그것도 속상하지. 그래서 나름대로 노력 많이 하고 있고 그렇게 하고 그 외에도 지키는 것들이 되게 많지? 약속을 어기진 않았다 이거지. 응? <laughs> 제일 중요한 게 뭔 줄 알아? 삼, 이, 일. 아예 안 바뀌네. <laughs> 곧 바뀔 것 같은데. 어디냐고? 가는 길. 어쨌든. 그러니까 딴 얘기 하지 마. 나 진짜 딴 남자 얘기하는 거, 지난 사람 얘기하는 거 제일 싫어. 인식도 안 하고 있었는데 그냥 너가 그런 얘기 하는 게 싫더라. 나머지는 만나서 얘기해. 도착했어. 금방 올라갈게. 기다려.